안녕하세요. 앉아요.
오랜만입니다.
살 왜 이렇게 많이 쪘어?
저 몸에 문제 있는 것 같아요.
어디?
몸에.
왜?
삭센다 지금 한 달 넘었거든요.
밥이 확 땡기죠?
밥도 안 땡겨요. 먹어봤자 바나나 한두 송이 정도 먹고.
근데 왜 살이 쪘어요?
모르겠어요. 지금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.
안 먹는데 살은 더 쪘다고요?
그대로예요, 그냥. 몸무게가.
저기요.
안녕하세요.
배돼지 졸라 많이 쪄놨는데요?
아니, 이 정도면 <laughs> 힘주고 있어요, 언니.
목소리가 이러니까 힘이 더 없는 것 같아요. 밝게 좀 해봐요, 밝게.
할게요.
우울증 올 것 같아, 언니 지금.
왜요?
목소리 좀 밝게 해요. 하이 텐션. 하나, 둘, 셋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.
이게 원래 제 목소리고 가성도 조금씩 나오긴 하더라고요.
야, 그 사람 목소리 비슷하네요.
누구요?
김기성 운전해.
김미려 씨?
오키님 너무 이쁘세요.
안녕하세요.
주무세요. <laughs>
눈가리가 안 좋으면은 라섹을 하든지.
주무세요.
어? 안 보여요?
조심히, 조심히 들어가시고 잘 자세요.
아, 예지씨 진짜.
많이, 많이 피곤하신가 보다.
까자 먹어요.
아, 아니에요. 다이어트 해야죠.
<laughs>
근데 제가 원래 목소리가 수술하기 전에도 목소리가 떨리는 목소리였대요. 근데 그거는 어떻게 수술로는 할 수가 없다 하더라고요. 저 수술한 지 지금 이제 한 달? 한 달 된 것 같아요.
사람들은 그 뭐래요? 여자 목소리 같대요?
약간 제 목소리 같다고 그러던데요.
아니, 네 목소리 안 같은데요. 나도 목소리 수술하고 싶어. 어울릴까 안 어울릴까 언니랑.
근데 언니도 또 완전 변할 것 같아요. 목소리 하시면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
왜냐면은 목소리 검사하거든요. 그러면은 칙칙 뿌리면은 여기가 마비가 돼요.
성대가,
그러면서 이 쪽지를 줘요. 읽어보라고. 그리고 카메라 촬영하면서 읽었는데 수술하기 전에는 108이었다가 수술하고 나서는 286. 그러니까 여자가 200에서 300으로 전 알고 있거든요.
근데 너무 이뻐졌어요. 아, 목소리가 여자 같아서 얼굴이 이뻐 보이나? 헉, 어머나.
뭔가 바뀌어 보이긴 해요.
아이고, 선글라스 벗어라, 진짜. 어? 답답해 뒤지겠네, 진짜.
왜요? 왜 그래요?
가뜩이나. <laughs>
왜 그래요?
근데 이게 약간 살짝 우는 목소리.
그만 울어, 씨!
이게 우는 목소리는 어쩔 수가 없대요. 이거 원래 그러니까 그 전부터 제가 목소리가 우는 목소리였던 거예요.
떨리는 목소리요.
떨리는 목소리인데 이제 목소리가 하도 두꺼워서 티가 안 났던 거고, 그리고 원래 제가 수술이 두 번째 타자거든요. 이제 첫 번째 타자로 바뀐 거예요.
왜?
목젖을 봤는데 목젖이 S컬이더라고요.
그게 뭔데요?
그러니까 이 보통 목젖은 가운데 있잖아요. 목젖이 여기 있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냥 1차로 수술하는 게 뭐 낫겠다 싶어가지고 수술을 했었죠.
전신마취예요?
거의 전신마취더라고요. 자기 전에 제가 한 말씀 드렸죠.
뭐라고요?
블랙핑크 리사 최고야 이러면서 이러다가 잠든 거 있었어요.
프로포폴 아니죠?
그거는 포폴은 아니에요.
오 하고 가요?
그게 아니라 이렇게 가스를 마시는 건데 처음에 잠이 안 오거든요. 이렇게 맞다가 점점 이제 졸리기 시작하는 거죠.
여자 같긴 한데 축축 처져요.
아, 헐, 목소리 뭐야. 어떻게 나은이 목소리 그리워. 그 전에 나온 그거 보시고.
나은이 목소리 수술 하기 전 그 영상 틀어볼까? 나도 기억이 안 나요.
여러분, 이것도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남자다.
야! 누가 남자라는 거야? 누가 남자야?
목소리 수술을 잘한 것 같기도 하고 해봐요.
어떤 거요? 얘기? 수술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 힘이 조금 딸리는 거지.
야, 배때지 힘주고 말해봐요.
수술하고.
목에 힘을 주고 말하니까 미도는 더 좋아지더만.
근데 제가 전에 목소리보다 훨씬 좋다고요? 감사합니다. 시간 지나면 괜찮아질 것 같다고. 감사합니다.
담배 왜 안 끊었어요?
저 그냥 갑자기 끊게 되면은 또 그런 것도 있는데 또 살도 안 빠지고 그대로인 게 조금 스트레스 받고 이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죠.
돌아야 될 것 같아서? 살찔까봐?
음.
오늘 착장 너무 이쁘네요.
감사합니다.
베르사체예요?
아니요, 얘는 자라.
아니, 목걸이.
요거는 구찌. 이 귀걸이도 구찌. 아니요, 목은 안 아파요.
우리가 아파요. <laughs>
아프지 마세요.
노래 해봐요.
아프지 말아요.
노래 하는 거야?
노래 뭐였지? 그때는 몰랐었어. 누굴 사랑하는 법 가질 수 없어. 더욱 갖고 싶도록 아쉬움만 남고 달아나는 그런 게 바로 다 사랑인 걸.
어때요?
네가 판단해줘라.
오, 아니 최고. <laughs>
오키는 목소리 수술 안 해도 되겠다.
저요?
그러니까.
언니들 다 그 말은 하긴 하더라고요. 너는 목소리가 바뀌었다 이러면서.
네, 맞아요. 저 미도 언니랑 같은 병원에서 했어요. 아, 약간 사오정 목소리. 근데 그 병원에서는 보통 한 달에서 3달, 길게는 6개월까지도 목소리가 바뀐다고 하더라고요.
진짜요?
네.
신기하다.
<laughs> 다이어트 할 때 고구마 좋아요.
군밤 잘 안 찐대요.
단백질.
그러니까.
식이섬유가 풍부하잖아요.
넌 다이어트 안 하잖아요.
그래도 먹을래요.
그래요.
맛있잖아요.
그래.
뜨거.
맛있어요. 역시 겨울엔 군밤이에요. 군고구마.
그렇죠.
그죠? 옆집 아줌마가 구워주시는 군고구마 먹고 기절해붙다. 아, 맛있어. 나 살 많이 빠졌어요?
나는요? 나는 살 많이 빠졌던데요? 이상해. 그 언니는 빠진데 나 안 찌고 있어, 되려.
오키님, 왜 산적 같아 보여요?
산적이니깐요.
근데, 예, 내가 진짜 그랬지? 과하게 하지 말라고.
맞아요.
아니, 무슨 무당처럼 했어, 성형을.
화려한 게 최고예요. 할 거면 티가 나야죠.
봐봐.
한 번씩 테니스 치고 있다가 저기 쳐다보다 끔찍끔찍 놀래요.
상대팀에서 살 날리고 있잖아요. 저랑 <laughs> 실수라 실수라 하면서.
내 거예요, 네 거예요?
아니에요.
그 저기 섹터 오빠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섹터 오빠가 누구야?
오해하잖아요. 그런 거 아닌 거 같아.
섹터?
아우. 어떻게 알았어요, 언니?
네가 그 섹터 오빠밖에 연락 올 사람 더 있어요?
섹터? 너 아직 하니?
안 해요.
그때 알던 오빠 안 했어요. 여자로.
아우. 이게 진짜 오해 그러면. 아, 이런 거 아니잖아요.
너 그거 아직도 활동하니?
안 해요.
여자라는 건 맞잖아요.
젠더로 말은 안 했으니까.
근데 사진을 말도 안 되는 거 올려놨어요.
CJ 내자라 고민님 슈퍼채팅 2만원 감사합니다.
원래 그러고 놀아야 돼요.
추자님 덕에 12월 1일 주말 저녁 웃으면서 잠들겠어요.
그래서 한 번은 못 만나요. 연락만 주장창하고.
말해 뭐예요.
그리고 이제 한 번씩 영상통화로 서로 이렇게 이런 거 한 번씩 하고 만날 수가 없어. 왜냐면 사진을 말도 안 되는 거 올려놨어요, 여러분. 나 깜짝 놀란 거 알자요?
뭐야, 얼마나 예쁜데.
오키랑 같이 테니스 치는 친구들이 근데 이 사람은 누구예요? 난 사진을 보여주는 거예요. 오키잖아. 이렇게 어머 말도 안 돼. <laughs> 오키씨, MZ 눈가리 하지 말래요.
목소,
아니, 자꾸 저 <clears throat> 최찬아 MZ눈가 MZ눈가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.
뭐 없어. 저 성주에서 하다가 들켰잖아요.
그거는 정말 억울합니다. 그래서 그러지 않기로 했어요. 더 신경 쓰기로 했어요.
어,
성주에서 공주가 멘트를 날렸어요. 근데 내가 햄버거 처먹다가 얘를 가리고 있었던 거예요.
어, 어,
뒤에서.
근데 그때 타이밍에 공주가 오키야 너는 다이어트 왜 해? 그렇게 한 거예요.
어,
그 찰나에 내가 일어나서 담배를 피러 싹 갔는데 오키가 이런 거예요. <laughs> 그게 방송에 잡힌 거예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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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근데 이제 그게 근데 그게 너무 억울한 게 이제 그냥 멍 때리면서 봤는데 이제 그 눈가리가 이제 언니를 째려본 눈가리를
아니에요. 언니 입도 뻥끗했어요.
어,
이거 안 보면 안 돼.
타스트를 손 줄까요?
아, 왜 그래? 언니 안 그래서 그래서
그냥 했다고 그래. 죄송합니다 하면 돼.
죄송합니다. 그 눈가리가 그 눈가리가 아니었어요.
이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MZ 눈가리. 봐봐요. <laughs> 못 봤어요? 나 그걸 기저귀 차고 그냥 오줌 싸고 말지.
음.
이렇게 세 명이 있을 때 한 생각하고 거야.
아, 저는 여기다 요강이나 갖다 놓으려고요.